배를 통해 알아보는 과학원리 부력과 작용, 반작용, 배의 모양에 숨겨져 있는 과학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처음 배를 보았을 때 어떻게 큰 철덩어리가 물 위에 떠 있을 수 있는지 신기하지 않았나요? 현재 세계에서 제일 큰 배는 삼성중공업에서 제작한 에버에이스 컨테이너선으로 길이 사백 미터, 폭 육십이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무려 삼백팔십일 미터의 높이를 자랑하는 미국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눕힌 것보다 큽니다. 무거운 배가 떠 있을 수 있는 건 부력 때문입니다. 부력은 수압이라고 부르는 물속의 압력 때문에 작용합니다. 수압이 물체의 바닥면에 작용해 위로 향하는 힘을 물체에 가하게 되는데 이것을 부력이라고 합니다. 물속에 있는 물체는 그 물체가 밀어낸 물의 무게만큼 부력을 받게 됩니다. 즉, 배가 뜨는 이유를 정말 간단히 설명하면 배가 같은 크기의 물보다 가볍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더 무겁고 큰 배를 띄우고 싶다면, 다시 말해 부력을 크게 만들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요? 부력의 크기를 측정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력은 유체의 밀도 곱하기 유체 속에 잠긴 물체의 부피 곱하기 중력 가속도입니다. 즉, 물에 잠긴 부분이 클수록 부력은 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쇠로 만든 똑같은 무게의 구슬과 그릇을 물통에 담갔을 경우 물과 맞닿는 면적이 작은 구슬은 물속으로 가라앉지만 그릇은 물과 맞닿는 면적이 넓어 부력의 영향을 받아 물 위에 떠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지 물 위에 떠있는 것만으로 우리는 그 물체를 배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만약 떠있는 것만으로 배라고 할 수 있다면 접시나 튜브, 부표도 배라고 불러야겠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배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배는 스스로의 힘에 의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배는 어떤 원리로 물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걸까요? 배를 움직이는 방법은 다양하게 발전해왔습니다. 초기의 배는 사람이 직접 노를 젓는 단순한 방식이었으나 돛을 달아 바람의 힘을 이용하기도 하고 배 양옆에 외륜 수차를 달거나 최근에는 프로펠러, 워터제트를 설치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배를 움직여왔습니다. 이 모든 추진 방식의 가장 근본적인 원리는 동일합니다. 바로 아이작 뉴턴의 운동 법칙 중 제삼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영국의 물리학자이자 수학자인 아이작 뉴턴은 모든 자연 철학을 수학적으로 계산하고자 하였습니다. 그중 배를 움직이는 주된 원리는 바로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이 원리는 아주 간단한데, 예를 들어 내가 벽을 밀면 벽도 반대 방향으로 밀어내는 똑같은 세기의 힘이 존재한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을 이용해 배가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배에서 작용 반작용의 원리를 만들어내는 핵심은 스크루 프로펠러입니다. 프로펠러가 회전하면서 날개가 물을 뒤로 밀어내면 물이 밀려나는 반작용을 통해 배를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작용과 반작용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속도가 빠를수록, 프로펠러가 거대할수록 많은 양의 물을 배 뒤로 보내게 되므로 배의 추진력도 강해집니다. 배는 물이 만드는 부력에 의하여 뜨는데요. 하지만 그와 동시에 저항으로 작용하여 배의 진행을 방해합니다. 배 모양에는 이러한 저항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선체를 가늘고 길게 만드는 이유는 물에 의해 발생하는 저항을 줄이고 빠른 속도를 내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형태가 길면 물의 저항을 줄일 수 있을까요? 그럼 왼쪽처럼 배가 네모난 경우 앞쪽 부분에서 물이 부드럽게 흘러나가지 못하고 반사되어 배를 앞으로 나아가는 데 방해하는 반작용의 힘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물에 의한 저항이 커지게 되면서 배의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반면에 유선형의 경우 물의 흐름이 뒤쪽까지 부드럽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물에 의한 저항이 작아지게 되어 배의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선체를 유선형의 모양으로 만들게 되면 물의 저항을 줄임으로써 배의 속도와 연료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크고 무겁고 가늘고 길다고만 생각했던 배에 숨겨져 있는 흥미로운 비밀들, 어떠셨나요? 더욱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저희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유튜브로 놀러오세요. 이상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였습니다.